할렐루야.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상을 살아내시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서 십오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마다 성령님의 감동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정탐꾼들의 악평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애굽으로 다시 되돌아가자고 아우성쳤죠. 이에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거라고, 너희는 앞으로 사십 년간 광야를 떠돌다가 죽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제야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울고불고 했지만 때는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십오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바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아니, 방금 하나님께 거역한 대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 다음에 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심판을 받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지금의 세대가 아닌 그 자녀 세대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들을 완전히 저버리신 것이 아니고 그 민족을 향한, 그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여전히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하는 이 짧은 구절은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있는 말씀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실수하고 또 잘못하고 넘어질 때가 많죠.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실패가 하나님의 약속을 완전히 취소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고 또 그 약속을 붙잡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앞으로 너희가 들어가게 될 그 땅에서 지켜야 할 다양한 제사의 규례들은 이러하다 라고 다양한 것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 절부터 시작해서 십삼 절까지 번제, 서원제, 낙헌제, 이 낙헌제라고 하는 것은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 자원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등등 이제 여러 가지 제사의 방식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계시는데요. 이 제사들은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비하기 위한 방법이고 또 훈련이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요, 지금, 지금 이 상황, 지금은 아직 광야에 그들이 있습니다. 약속의 땅은 저 멀리 있고 아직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아직 도착하지도 않은 그 땅에서 드리게 될 예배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시고 그것을 미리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의 믿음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도착한 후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도착하기 전부터 예배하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이 제사의 규례들은 지금 현재 광야에 머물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현실적으로 실행 불가능한 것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제사에 필요한 어떤 고운 가루라든지 기름이라든지 포도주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들이지 지금과 같은 광야에서는 구할 수가 없는 것들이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목과 유랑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마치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은 비록 그 제사를 당장 드릴 수는 없겠지만 너희가 마치 이미 도착한 것처럼 여기고 미리 그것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아직 먼 것처럼 느끼지 말고 그 순간이 이미 도래한 것처럼 믿음으로 그 삶을 지금 살아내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은 단지 지금의 상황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현재의 우리의 태도를 보고 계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겠죠. 병이 다 나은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여러분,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아직 아픔이 다 가시지 않은 상태, 아직 병이 다 낫지 않은 상태에서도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자녀가 좋은 대학에 붙고 좋은 직장 얻게 된 뒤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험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미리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부터 예배하기를 시작해라. 바로 지금부터 그것을 준비해라. 지금부터 거룩한 삶을 살아내라 라고 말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약속의 성취 이전에 검증되는 법입니다. 믿음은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현재를 살아가는 능력이기 때문이죠. 비록 당장 내 눈앞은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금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제사로 나아가야 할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사에 대한 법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머물러 있던 이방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법이었습니다. 자, 우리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함께 볼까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아멘. 당시 고대 사회는요, 철저히 혈통을 중심으로 하는 아주 폐쇄적인 공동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실 따지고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이 혈통 이외의 사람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했을 때 당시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다른 몇몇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탈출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타 민족, 이방인들을 내쫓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들도 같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받아들여 주셨고, 이들도 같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동일한 제사의 길을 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떤 관용이나 허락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 이 하나님의 공동체에 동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초청이었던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조금 껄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고 저 사람들은 그저 이방인들에 불과한데 어떻게 저 사람들이 우리랑 똑같은 규례를 적용받고 똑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단 말인가 하면서 마음 가운데 내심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죠. 하나님의 은혜는 사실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모든 백성들, 모든 피조물들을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이 넓으신 하나님의 마음, 넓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 가운데 잘 새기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넓으신 은혜를 잘 모르면 자칫 교회가 그저 우리끼리만 어울리는, 끼리끼리만 모이는 그런 곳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는 뭐 배타적이고 배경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만 어울리는 그런 곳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신앙의 깊이가 다르고 연차가 다르고 삶의 형편이 다르고 국적이 다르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공동체, 주님 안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방인들에게까지도 함께 할 수 있는 그 넓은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 교회에 나오는 다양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모두 함께 품고 교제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짓고 곡식을 거두게 됐을 때 그들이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양식을 먹게 될 때 처음 익은 곡식가루의 떡을 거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짓고 그리고 첫 번째 밀을 추수하고 그 밀을 가지고 첫 번째 떡을 굽게 됐을 때 얼마나 참 감격스러웠을까요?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동안 맨날 먹던 만나라든지 메추라기 이런 음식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심고 거둔 소산을 처음으로 맛보는 그런 순간일 텐데 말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 첫 번째 것을 바로 먹지 말고 바로 내게 드려라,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 첫 번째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라고 하는 것은 단지 물질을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첫 번째 것을 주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이 누구에게로부터 왔는지를 기억하고 고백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어떤 제사의 한 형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그런 행위였던 것입니다. 처음 난 것, 처음 번 것, 처음 이룬 것, 그 시작이 모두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행위인 것이죠. 이것은 구약에 있는 다른 율례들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초태생의 장자와 짐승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셨고 또 수확의 첫 열매도 드리게 하셨죠. 이렇게 모든 첫 것, 첫 번째 것은 단지 시간상의 첫 번째가 아니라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가장 결정적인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첫 것을 드리는 삶, 첫 번째 것을 주님께 드리는 삶은 단지 예배의 시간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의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누구를 주인으로 인정하고 있는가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께 묻고 싶은데요. 여러분은 하루의 첫 시간을 누구에게 드리고 있습니까? 스마트폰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뉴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사용하는 재정의 우선순위는 어떻습니까? 계획하고 남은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몫을 구별해서 드리고 있습니까? 어떤 중요한 만남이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우리는 가장 먼저 누구의 뜻을 구하고 결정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첫 것이라고 하는 것, 이 첫 번째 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고 우리의 삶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첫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나머지 것들도 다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내 삶의 첫 번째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겠다고, 그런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광야 같은 삶의 여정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태도로 살아감으로써 결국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약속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광야 같은 삶의 현실 속에서도 믿음으로 약속을 살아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첫 번째 것을 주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우리의 온전한 주인으로 모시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시고, 결국 주님께서 예비하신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을 믿고 오늘 하루 힘차게 걸어가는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